48년간 무시된 진실, 10만 명의 추가 희생.
게으른 아빠.
15세기에서 18세기까지 유럽은 바다를 지배했습니다. 하지만 출항한 선원의 절반이 돌아오지 못했죠. 사망 원인 1위, 해적도 폭풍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괴혈병이었죠. 더 충격적인 건 원인이 너무 단순했다는 겁니다. 오늘날 1,000원이면 살 수 있는 이것만 있었어도 수백만을 살릴 수 있었죠. 항해 2달 후 시작되는 지옥, 피로, 잇몸 괴사, 출혈, 장기 손상, 그리고 죽음. 괴혈병의 원인은 비타민C 결핍. 콜라겐이 무너지면 몸은 스스로 분해되기 시작합니다. 충격적인 사실. 인간은 비타민C를 합성 못합니다. 개나 소는 가능하지만요. 1747년 영국 군의관 제임스 린드가 답을 찾았습니다. 레몬과 오렌지였죠. 문제는 영국 해군이 이 사실을 48년간 무시했다는 것. 그 사이 10만 명이 추가로 죽었습니다. 이유는 어이없습니다. 레몬이 너무 비쌌기 때문이었죠. 린드의 실험, 12명의 환자 중 오렌지 레몬 그룹은 6일 만에 완치, 나머지는 실패. 1795년 영국 해군은 드디어 라임 주스를 의무 배급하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영국 해군은 라이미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괴혈병 사망률은 75%에서 단숨에 2%로 떨어졌습니다. 때로는 복잡한 병의 답이 너무나 단순해 믿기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복잡해 보이는 문제도 작은 과일 하나가 역사를 바꿀 수 있습니다.